단순 문제인가? 숫자가 쓰여있는 면이 바닥을 향해도록 뒤집어. 이게 근데 만약에 진짜 문제면은 그럴 수 있어. 봐봐. 이거 진짜 말장난이면 숫자가 쓰여있는데 뭐 A가 왜 나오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건 아닌 것 같고. 음. 조커를 뒤집기 전에 에이스 네 장을 모두 뒤집을 확률. 근데 모든 카드들은 어쨌든 선택될 확률은 오십삼분의 일이에요. 그죠? 처음에 어떤 카드를 뒤집든 카드가 선택될 확률은 오십삼분의 일인데 이게 문제는 다 이게 뒤집힌 다음에 이게 뒤집혀야 되는 거니까. 음. 그러니까 이렇게 풀면 너무 많아지거든?
Luke, here's my answer.
그렇지. 아, 간단하네요. 아.
Every puzzle has an answer.
그냥 오십삼 장의 카드는 필요가 없는 거야.
트위치에 서성거리다가 레이튼 보이길래 너무 반가워 들어와 봤습니다.
아, 필요가 없어. 아, 우리 후추 조...
레이튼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후추종이님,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오십삼 장의 카드가 필요가 없는 거야. 어, 어차피 이 중에 먼저 나오는 순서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먼저 나올 확률은 오분의 일이죠. 그죠? 조커가 먼저 안 나, 제일 마지막에 나올 확률이니까, 어, 오분의 일로 계산하면 이십 퍼센트죠.
힌트 보고 한 거 아니야. 어, 힌트 보고 한 거, 하고 한, 아, 뭐야, 보고 한 게 아니고, 가만 보니까 오십삼 장을 다 확률 계산할 필요가 없어. 어. 좋아요. 어쨌든, 느흐. 이 할머니는 근데 탑 앞에 왜 있는 거지? 무슨 할머니길래. 어, 이것도 퀴즈구만. 옆에 벽에 구멍, 오케이. 어, 이거 찢어진 노트에 낱장. 맡겨만 주세요. 아, 그러니까 주인님은 아직 마리아님을 잃은 상처를 극복하지 못하신 것 같다. 이게 마리아님이 죽은 라이포, 라인포드 씨의 전 부인이에요. 전 부인. 마리아님의 모습을 빼어닮은 그것을 만들어 보자. 그러니까 아까 예전에 얻은 쪽지부터 계속 뭔가 인형, 그것을 만든다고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렇군. 이걸 쓴 인물은 어쩌면 주인님의 슬픔을 메우기 위해 한 나의 노력을. 이제는 마을도 커지고 주민도 많이 늘었다. 이것으로 이제 주인님도 외롭지 않, 않겠지. 이 쪽지를 쓴 사람이 누굴까? 저 뭔가 이 마을에는 수상한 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어쨌든 여기 벽에 퀴즈 있다고 하니까 이거 한번 풀어보죠. 어. 선생님, 수수께끼예요. 좋아. 이 수수께끼는 과연 상자 칠하기. 아, 나 미술에 약한데. 미술 아니겠죠? 어. 정육면체 여섯 개의 면을 칠하되 같은 색의 면이 접하지 않도록 하고 싶다. 세 가지 다른 색을 사용하여 칠하면 몇 가지 방법이 있을까 하는 문제입니다. 회전시키면 같은 상태가 되는 경우는 제외하면서 원래 상자의 색은 고려하지 않는다 라고 하네요. 그러면은
저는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즐게 마세요.
아이고, 우리 오진님 큰 후원 감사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이건 그거네. 봐봐. 여기 여기 그 다음 여기 여-, 봐봐요. 이게 파랑 파랑 빨강 빨강 노랑 노랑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 요쪽 면 말고 일을 여기다 쓰는 경우가 있고, 이건 뒤집는다고 나오는 게 아니라 붙어있는 면에다 쓰면 되는 거니까 여기다 쓰면은 여섯 가지 아닌가? 그 여섯 가지 같은데? 여기다 일을 써서 여기 일이 돼가지고 뒤집었을 때 상관없지 이건. 그러니까 같은 색의 면이 겹치지 않게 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이 숫자를 여기다 쓴 거예요. 여기. 요 뒷면 여기 여기 여기다 쓴 거예요 지금. 그 다음 여기가 위 천장이고 이 번, 그 다음 삼 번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고, 이거를 뒤집지 않고 어디 보자. 일, 이, 삼. 그 다음에 일, 이, 삼이 되는 경우가 있고, 그 여기가, 여기가 이, 좀 애매한데. 일단 처음에 여기는 세 개가 적힐 수 있죠. 세 개. 그죠? 여기는 세 개가 적힐 수 있고, 그다음 여기 같은 경우에는 두 개가 올 수 있고, 여기도 두 개가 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열둘, 십이 같은데? 십이. 그러니까 단순하게 계산하면 이렇게 되거든?
How does this sound?
아니구만. 면에다가 그냥 경우의 수 하면은 이건 안 되네.
I've let you down, Professor.
그러면은 아예 한쪽, 한쪽을 잡고 처음에 칠할 수 있는 건 여기 세 가지야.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두 가지, 그 다음에 여기도 두 가지죠. 이렇게 되는데 두 가지, 두 가지. 요, 요게 맞는데. 에... 어, 같은 색이 접하면 안 되죠, 당연히. 어, 접하면 안 되죠. 옆면을 네 개를 칠하는 게 아닌 게 뭐냐, 뭐냐면, 어, 아, 이거 그거구나. 내, 내 무슨 생각을 한 거지? 내가 다른 생각을 했네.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 노란색, 노란색, 파란색. 이게 봐봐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거예요. 봐봐. 여기 만약에 파란색을 쓰잖아? 그러면은 여기 이제 빨간색을 쓰려면은 빨간색은 여기랑 여기 맞은편 여기 이쪽밖에 못 써요. 이쪽 요렇게. 그 다음 여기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이렇게 써야지 딴 데가 겹치지 않는다고. 그럼 여기는 파란색이 되겠지.
그 여기가 이제 봐봐요. 파란색이 될 수도 있고 노란색이 될 수도 있고 빨간색이 될 수도 있으니까 여기 세 가지예요. 지금 여기, 여기의 경우 수는 삼이고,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요게 칠해줌으로써 하나가 빠지니까 둘. 확률이 두 가지죠. 여기 쓰일 색상은 삼, 이, 일. 육인가? 여섯 개 같기도 한데. 회전을 하니까 빼서 삼이 되는 건가?
How does this sound?
회전 때문에 약간 육에서 줄어들어야 되나?
I've let you down, Professor.
음흠. 그러네. 회전하면 똑같네. 그죠? 그럼 삼 아닌가? 만약에 회전을 해서 똑같, 음, 똑같은 게 되려면 그냥 위에 색깔만 바뀌는 경우만 생각해야 되는데, 옆면에는 뭐가 칠해지든 노랑 빨강이 칠해지든 빨강 노랑이 칠해지든 어쨌든 뭐야 이렇게 도니까 똑같은 거고, 위에 색깔이 빨간색이 되냐 파란색이 되냐 노란색이 되냐 요 세 가지 경우에서 바뀔 것 같은데. 음, 그러면은 세 가지 한번 해볼까?
Well, here's my guess.
맞아라! 아니네. 야, 그리고 이거 답은 마지막 하나야.
No, I was sure I had it.
이거 그러면 답은 한 개입니다. 일이요. 근데 왜 한 개밖에 없는 거야? 근데 진짜 한 개밖에 없나? 이것도 옆면으로 돌리면 같아서? 일이야, 일. 그러면
Well, here's my guess.
맞네. 어차피 돌리면 다 같은, 같은, 같은 걸로 나오는구나.
Layton's apprentice saves the day.
아, 맞네, 맞네. 어떻게 칠하든 뒤집으면 다 똑같구나. 맞네, 맞네요. 정육면체니까 맞아, 맞아. 그렇구만. 그래, 삼 곱하기 이 나누기 육. 맞아, 맞는 것 같아요. 어, 창의적인 문제구만. 일단 저장 한번 해주고요. 이제 탑으로 한번 가봅시다. 마을의 비밀의 열쇠가 되는 탑으로 한번 서서히 들어가 보죠. 여기야, 이상한 탑. 길이 막혀있어, 선생님. 다른 길은 없는 것 같은데. 어, 그건 그렇고 가까이서 보니 으스스한 탑이네요. 마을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이유를 알겠어요. 루크, 잘 살펴보렴. 이 벽에 뭔가 장치가 있을지도 모르, 모르지 않니? 장치? 아, 나 이런 영상 너무 좋아. 이 게임의 최대 장점은 이런 영상이야.
Hmm?
What?
크, 영상 좋아요. 이런, 이런 영상. 어? 누구지? 어, 설마 플로라?
And who might you be?
라인포드 씨의 딸?
Well, I'd rather not say.
Hmm?
설마 플로라?
Why not? What are you hiding?
얼굴이 좀 비슷한데?
We seek access to the tower.
Oh.
Do you think you could help us, miss?
어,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Mm, the tower? Hmm.
뭐야, 얘도. 오, 뭐야.
Oh, wait!
얘는 제 정체를 알고 있나? 뭐지, 방금? 누구지? 아니요, 아니요. 플로라는 아직 정체 안 나왔어요. 플로라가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얘가 지금? 관람차의 티켓. 이건 그 소녀가 준 힌트일지도 모르겠구나. 네? 어째서 그 애가 힌트를 준다는 말씀이세요? 글쎄다, 왠지 그럴 것 같은 기분이 드는구나. 좋아, 일단 공원에 관람차가 있는 곳으로 한번 가봐야겠네요. 얘 아까 걔 안나 호, 안나 그 여관에 있던 걔랑 실루엣이 똑같죠 지금? 레이튼, 내 녀석은 눈에 거슬린다고. 슬슬 사라져줘야겠어. 좋아, 일단 흑막이 보였습니다. 어, 흑막이 보였고. 야, 우리 또 학생들 불 붙었다, 어? 야, 지금 여기, 어, 스무 살 넘어가지고 직장 취직해서 다 먹고 살기 바쁜 분들은 수학이 기억도 안 나거든? 너무 열 올리지 마, 어? 지금 다 기억 안 난다고, 지금. 열심히 공부했던 분들도 기억이 안 나, 지금, 어? 좋아, 일단 가봅시다, 한번. 니들이 나중에 취직해서 먹고 살고, 어? 세상에, 어, 나가가지고, 수, 그렇게 활동을 해보라고. 수학이 <laughs> 기억이 나나, 어? 대딩도 기억이 안 난다고, 어? 일단 입에 알코올이 들어가는 순간 수학은 다 사라지는 거야. 어, 수학과가 아닌 이상, 그죠? 어, 일단 한번 가봅시다. 여기는, 어, 버튼이 따로는 없는 것 같은데. 일단 공원으로 갑시다. 공원, 공원 쪽으로 한번 가보죠. 공원이 어느 쪽이지? 공원? 어, 나도 수학을 안 한 지가 거의 뭐, 수학과 가도 기억 못하는 <laughs> 건 좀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그래요? 야, 수학과 가면 기억을 해야지. <laughs> 무슨 소리야. 수학과 가면 기억을 해야죠. 일단 나는 공원 가는 길을 좀 찾아야 되는데, 공원 가는 길이 어딨지? 공원 가는 길 왼쪽? 아, 여기죠, 여기. 아, 여기죠, 여기. 관람차. 여기죠, 여기. 근데 문이 잠겨 있었어. 이런 건 마을 사무소에 물어봐야겠지? 아, 마을 사무소는 제가 어딘지 압니다. 좋아, 일단은 마을 사무소에 가서 이 공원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고 어, 공원으로 가면 되겠네요. 이제 뭔가 하나둘씩 밝혀지고 있어요. 이 마을에 무슨 일이 있었나, 그 다음에 라인포드 가에는 무슨 일이 있었나, 황금 열매 정체는 무엇인가, 그 다음 마을에서 사람들을 납치하고, 납치하고 있는 사람들의 정체는 무엇인가. 일단 마을 사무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잘못 들어왔습니다. 여기죠. 아저씨, 공원 사무소가 잠겨있어요. 네, 공원 문이 닫혀있다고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 공원은 관리인이 제대로 관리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문이 잠긴 채로 안에는 들어갈 수 없는 상태인데 열어주실 순 없습니까? 그렇다면 공원 관리인을 찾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공원 관리는 그의 일이니까요. 그 공원 관리인은 어디 있는 분입니까? 글쎄요, 모르겠습니다. 공원 관리는 공원 관리... 야, 뭔 이런 개떡 같은 공무원이. 와, 진짜 쓰레기네 이거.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겁니다. 동사무에 전화를 걸었어. 뭐에 대해, 막 주민등록증 발급 문제에 대해서 막 통화를 하려고 그래. 그러면 여러분들 꼭 들리는 문제 있죠. 전화를 걸어요. 여러, 여러분들이 동사무소에 전화 걸어서, 아, 저 이거 좀 물어보려고 하는데, 그러면은, 아, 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 일은 제 담당이 아니니 담당자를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화가 계속 걸립니다. 전화 졸라 걸리다가 전화가 뚝 끊어져요. 그래서 빡쳐서 다시 전화를 걸, 겁니다. 여러분들 동사무소에. 자, 안녕하세요. 저 주민등록증 때문에 전화 거는데요. 아, 네, 저는 그 담당자가 아니고요. 담당자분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이런 전화 돌리기 이 개... 어쨌든 약간 뭐, 어, 그런 게 있었죠. 일단 맨홀을 찾아봅시다. 맨홀. 이 아저씨 퀴즈 안 주나? 어? 수수께끼. 담당자가 주는 수수께끼. 정사각형은 몇 개? 이거 세는 거네요. 그림과 같이 열두 개의 점이 있다. 이 점을 연결해서 정사각형을 만들어봐라. 같은 점을 중복해서 사용할 수 있으며 정사각형이 기울어지는 것도 허용한다. 전부 몇 개 만들 수 있을까 하는 문제입니다.
뭐 이거 그려서 푸는 건가? 아니겠죠? 일단 뭐 정사각형을 만드는 거는 가장 기본적으로는 뭐 이거 되겠죠. 십자가, 그죠? 십자, 아, 십자가 할 필요 없지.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쪼개버리면 되겠죠. 이게 제일 기본이고, 어, 네 개, 네 개가 제일 기본이고, 그 다음에, 어, 일단 네 개. 그 다음에, 아, 다섯 개요, 다섯 개. 어, 미안, 미안, 미안. 다섯 개. 대각선으로 돼야 되는데, 어, 정사각형이 기울어지는 것도 허용한다. 어, 그러면은, 거야님 반갑습니다. 음흠, 어디 보자. 사각형, 숨어있는 사각형을 찾아야 돼. 어, 여기도 있네요. 이렇게. 요것도 사각형이고, 요거랑, 그 다음 여기. 요게 있고, 어, 이러면은 네 개 플러스해서 아홉 개. 일단 아홉 개가 있네요. 아홉 개. 어, 그 다음에, 일단 아홉 개. 아홉 개랑, 아홉 개 같은데? 어, 아홉 개 같습니다. 다른 거는 더 넓은 것도 있나? 음흠. 일단 아홉 개, 일단 아홉 개. 큰 거.
음흠흠. 아, 아, 이렇게도 있네. 요렇게 있네, 요렇게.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도 있겠, 아, 이건 아니구나. 요게 있으면은 이거랑 반대되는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으면은 이것도, 이건 안 되는데? 이건 안 되고, 열 개인가? 열 개 같은데? 요건 되는데 요거에 반대가 되는 게 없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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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요. 요거 있네, 요거. 그 열한 개네요, 열한 개. 어, 열한 개네요.
There we go.
고! 나이스.
Another puzzle solved.
뿅. 이런 식으로 작은 거 사각형 다섯 개, 네 개, 그 다음에 요거 그랑조, 어, 이렇게 있네요. 빰. 근데 여기 마을 사람이 너무 불친절한 것 같아. 어, 일단 나갑니다. 저장 한번 해주고. 이제 맨홀을 찾아야 되는데, 맨홀. 맨홀이 어디 있을까? 맨홀은 진짜 못 봤는데. 맨홀이 어딨지? 나무판에 박힌 못을 이용해서 이제 사각형을 그리는 거라서 나무판은, 어, 핀이 없어서 안 될 거예요. 맨홀을 한번 찾아봅시다. 맨홀. 맨홀이라. 얘도 왠지 수수께끼 있을 것 같아. 없군. 라몬이다. 어, 얘도 역시 왠지 수수께끼 있을 것 같았는데. 아, 왼쪽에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거 풀고 갑시다. 어, 풀고 가죠. 어, 이거 풀었었는데? 늑대와 양, 양배추를 모두 강 건너편으로 옮겨라. 단 아래와 같은 조건이 있다. 한 번에 한 가지만 옮길 수 있고, 남자가 지켜보고 있지 않으면 늑대가 양을 잡아먹는다. 양도 남자가 지켜보고 있지 않으면 양배추를 먹어버린다. 이런 문제네요. 이거 다 옮기는 거죠? 어. 그러면은, 어, 일단은 남자가 양을 데리고 탑니다. 그죠? 이동합니다. 양을 내리고요. 어, 그 다음에 한 번에 한 마리밖에 못 태우지. 일단 넘어가. 왜 안 넘어가? 넘어가.